통화 괜찮으세요? 그 지금도 에어컨 청소 하고 계세요?
아니, 지금도라니 무슨 그런 말을 해. 난 평생 이게 마- 내 인생의 마지막 기억이야.
아, 다름이 아니라 저는 지금 전기 청소 일을 하고 있어요. 청소 창업에 관심 있는 대학생들을 멘토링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학생들이 원하는 게 홈 케어 서비스 어플을 만드는 거예요. 그 기존에 있는 청소연구소, 뭐 미소 이런 것들을 조금 보완해가지고 홈 케어가 필요한 고객이랑 이렇게 연결해주는 어플을 만들겠다 이런 걸 원하는 대학생들을 만나는데, 근데 이제 홈 케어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에어컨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홈 케어는 분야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이제 에어컨 생각하다가 대표님이 생각나가지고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지금 대표님이 일을 하시는 그 오더를 따오는 비중이 어, 어떤 걸 통해서 일이 가장 많이 들어오세요?
제일 그 어려운 질문을 하는구나. 우리 하는 업계에 있는 사람 중에 나처럼 이렇게 오래된 사람 치고 그거를 이렇게 쉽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
죄송한 질문이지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을 못해도 나는 나는 품질을 강조하는데 그 어플이나 이런 광고해 주는 것들은 최저가만을 요구해.
예. 네. 음, 네. 아, 네.
그거는 신규 창업자들이나 진짜 아무 그 기본 바탕이 안 돼 있는 사람들.
예.
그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하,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 이런 사람들 지금 자고 일어나면 네이버 카페에 뭐, 뭐 몇 명씩 늘어나잖아요.
<laughs> 네, 네.
몇 달 사이에 막 그래도 수백 명씩 늘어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나 그런 뭐 어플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 우리같이 이렇게 오래된 사람들은 그런 어플 예, 하라고 해도 안 해요.
네.
숨고 이런 거 그거 난 알고 싶지도 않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네.
왜냐면 내가 원하는 단가가 안 나와.
음.
내가 왜 어제 시작한 놈하고 동일한 가격을 제시를 해야 돼? 내가 십 년이나 됐는데 나는 내 가격을 내 값어치를 내 스스로 낮추고 싶지 않다는 거죠. 최저가 얘기만 하잖아 걔네들은. 난 최고 품질을 요- 얘기를 하는 거고.
아까 제가 말한 대학생들의 아이디어 있잖아요.
네.
청소연구소 이런 앱을 새로 만든다 했을 때 이 수요가 좀 얼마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홈 케어 서비스에 대해서?
늦었어요, 이미. 그러니까 그게 이미 지나고 있어요. 그 플랫폼이나 이런 걸로 해서 오더를 따오는 체제에 대해서 이미 너무 많은 자리가 잡혀져 있고 그럼 그걸로 해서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애초에 그런 플랫폼 자체는 너무 지금 많아서 좋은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플랫폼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다섯 개가 넘어요.
네.
제일 큰 게 미소, 짐싸, 숨고, 뭐 청소연구소라 치면 그거, 크몸, 청소광, 크린토피아 엄청 많아요. 거의 한 열 개가 넘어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그건 이미 지났어요. 지금 그걸 만든다는 거는 너무 늦었고 그런 걸로 해서 일을 가는 사람들은 진짜 일 없고 이제 뭐라도 해야 되는 사람들, 단가 자체가 낮으니까.
네. 숨고랑 당근, 뭐 크몽 이런 앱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런 쪽을 좀 이용을 많이 하시는지 사장님 영업하실 때.
아, 저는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일단은 플랫폼이 거기가 단가 경쟁이 심하잖아요. 그래서는 저도 초반에는 좀 해보려고 했는데 단가가 너무 안 맞는 데가 많, 그러니까 거기서의 오다와 일반적인 오더가 단가가 완전 달라요.
일반적인 오더는 어디로 들어오는 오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뭐 블로, 블로그가 주로고요.
예.
아니면 소개. 제가 생각할 때는 기본적인 단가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업체나 이런 데는 그런 데로는 잘 오더를 안 넣는 것 같고요. 그냥 블로그나 이런 걸 알아보고 그냥 연락을 해서 견적 받고 하는 것 같고, 거기는 소상공인이나 뭐 자영업자나 그런 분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것 같고, 개인이나 그 플랫폼들은.
네. 네.
그런데 그러면 뭐 가격이 엄청 민감해서 그러니까 깎아달라고도 많이 하고 막 하여튼 단가가 경쟁이 치열해서 거기는 제- 제가 했을 때는 단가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 좀 해보려고 하다가 아 이게 너무 안 맞다 싶어서 그쪽은 아예 그냥 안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기업체분들 만나보면 숨고나 이런 데서 가격은 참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견적 내면 그게 이게 올바른 견적인지 아니면 뭐 어떤 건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격이 오픈되는 데가 이제 그쪽이니까 그쪽에서 가격 비교는 하는데 맡기시는 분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거래하는 쪽에서는 소개받거나 아니면 본인이 직접 찾는 경우는 블로그 이용하거나 숨고 이런 데는 보면 개인이나 아니면 자영업자들이 저렴하게 뭔가 그분들도 알아보셨을 수도 있어요. 다른 데 알아보다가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이 플랫폼으로 하면 좀 싼가 하고 알아보고 좀 싸게 해서 하시는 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파악이 됐고 일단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아, 네.
앱 서비스에서 일하는 제공자들 있잖아요.
네.
뭐 청소연구소에서 교육을 받고 일을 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뭐 숨고에 자기 일을 등록해놓고 일을 하는 사람이든 그런 사람이랑 그런데 앱을 이용하지 않고 저처럼 뭐 블로그를 홍보하든 유튜브에서 홍보를 하든 그냥 앱에 안 들어간 채로 혼자 이제 일을 하는 청소 일반 사업자를 비교를 조금 했어요.
네.
왜냐면 그 두 개의 특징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 두 분이 만들려는 앱을 통해서 돈을 벌 사람, 청소 노동을 할 사람이랑 그렇지 아- 그 않을 사람이랑 너무 다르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은 저 같은 청소업체는 직접 영업하기를 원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직접 견적을 보고 고객이 나한테 직접 문의를 줘야 그 내가 마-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그 플랫폼은 수수료를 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플랫폼을 통해서 하면 싸고 내가 마- 받는 돈이 싸고 제가 지금 일을 할 때도 처음에는 내 일을 따기가 어려우니까 영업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남의 일을 받아서 일을 하든 아니면 당근 같은 데서 뭐 알바 구인하는 거를 시작을 하든 그러면은 그 일을 제가 하다가 뭐 처음에는 시급 만 원 받고 일을 해요. 하다가 제가 일하는 사진을 뭐 before after 사진이든 제 일하는 과정이든 그걸 제 블로그에 올려놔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블로그를 보고 전화를 해요. 어, 저 여기 사무실 청소 맡기고 싶은데 얼마예요? 라고 하면 제가 이제 뭐 현장에 가서 상태 보고 견적을 내는데 그렇게 되면은 최소 시급이 뭐 제가 지금은 만 얼마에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알바로 근데 이제 제가 견적을 내고 하면 뭐 삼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견적을 내서 고객이 오케이 하는 그렇게 이제 내 가치를 높여나갈 수 있어요. 처음에는 만 원 알바로 시작했지만 시급 삼만 원이 되고 또 시급 삼만 원으로 일하면서 블로그를 올리고 유튜브를 올리고 하다가 고객이 나한테 또 더 전화를 하면 그러면 또 막 사만 원, 오만 원을 부르고 그렇게 이제 또 성사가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청소업은 현실적으로 돈을 벌려고 진짜 뭐 이게 부가가치가 없고 내가 노동한 만큼 돈을 버는 구조인데 그래서 현실적으로 진짜 생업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들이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돈을 벌려면 어쨌든 효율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돈을 많이 벌려면 플랫폼에 들어가면 안 돼요.
음.
물론 이제 박리다매식으로 플랫폼에서 내가 고객이 엄청 많이 들어오면은 그러면 이제 뭐 플랫폼을 좀 할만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플랫폼에서 아까 말씀한 듯이 뭐 에어컨 한 대에 팔만 원으로 고정시켜 놓으면 내가 그 가- 돈을 더 받고 싶어도 더 못 받잖아요. 나는 팔만 원보다 더 할 수도 있고 나는 남들보다 깨끗하, 더 깨끗하게 할 수 있고, 그런데 돈이 정해져 있으면, 그리고 일단 시장 단가랑도 많이 다르거든요.
네.
에어컨 청소가 뭐 당근이나 이런 숨고에서 거래되는 비용이랑 만약에 에어컨 청소를 직접 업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한테 이제 오더가 들어왔을 때 부르는 가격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플랫폼에 들어갈 이유가 없죠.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직접 영업이 어려울 땐 남의 일을 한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내 영업을 못하니까 남, 다른 사장님한테 일을 받아서 하거든요.
네.
예를 들면 이, 여기 보면 입주 청소 오더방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입주 청소가 어떻게 보면 홈케어에서 제일 큰 시장인데, 그러면은 유명한 업체들은 연락이 엄청 많이 와요. 청소를 해달라는 연락이.
음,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천오백 명이 들어있는 오픈 채팅방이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용인에 사십오 평짜리 집이 있다. 근데 이게 잔금이 삼십사만 원이다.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삼십사만 원을 줄 거니까 이 일을 해라 라는 게 하루에 수백 개가 올라와요, 여기에.
음,
그러면은 여기다 연락을 하면 그냥 이 돈을 받고, 어, 사장님 제가 삼십사만 원 받고 사십오 평 청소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세요. 하면 이제 일을 따가는 거예요. 이게 하루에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여기 잔이라 써 있잖아. 이 잔금의 의미가 뭐냐면 수수료를 뗀다는 거예요. 원래 이 사람은 예를 들어 뭐 사십오 평을 사십오만 원에 땄을 수도 있어요, 고객한테는.
네.
근데 자기가 십일만 원 먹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일 넘기는 거예요.
이미 약간 플랫폼 느낌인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네.
어,
근데 이런 게 엄청 많은 게, 일단 입주 청소는 이게 원래 유명하고 오더방이 이 여기 청소동호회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여기가 청소 쪽에서는 가장 큰 커뮤니티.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무실은 이십 평이에요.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들어가야 돼요, 청소를. 이 일 배수가 뭐냐면, 어, 한 달치 금액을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여기다 지금 연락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저한테 이 사무실 위치를 알려줘요, 주소를. 사무실 주소랑 고객 연락처를 알려줘요.
네.
그러면 제가 거기를 연락해서 이제 고객이랑 견적 미팅 예약을 잡고 가요. 그러면 사무실 가서 제가 딱 보고, 어, 일주일에 세 번 청소하려면 한 달에 오십만 원 주시면 제가 청소하겠습니다. 이렇게 견적을 내요. 그럼 고객이 오케이, 다음 달부터 청소합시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그 한 달 금액이 오십만 원이잖아요. 그 오십만 원을 이 사람한테 줘야 돼요. 이걸 연결해 준 사람한테, 소개해 준 사람한테. 이렇게 거래처를, 이거를 이제 뭐 매매한다, 소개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게 이 판교에 있는 사무실을 자기가 뭐 청소하기 싫든 아니면 자기는 뭐 용인에 사는데 판교가 머니까 안 하든 뭐 어떠한 이유로 자기한테 들어온 견적을 남한테 주는 거거든요. 아까 입주 청소 오더처럼.
음,
그 대신 그 대가로 한 달치 금액을 자기가 공짜로 가져가는 거예요.
어,
자기가 영업을 했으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전기 청소, 청소 중에서 전기 청소 거래처를 파는 거고, 전기 청소만 파는 것도 아니에요. 엄청 다양한 맨날 맨날 올라오는 거거든요. 뭐 여기 또 소개.
음,
제가 여기서 한번 탈퇴당해가지고 제가 뭘, 뭘 올렸다가 탈퇴당했어요. 일단 소개만 쳐도 엄청 많이 나오죠. 이게 이제 내가 대신 견적 보고 그 사람한테 수수료 주고 하는 거.
음,
그리고 이제 도급이라는 표현은 하청 같은 건데, 김포에 거주하고 있는 이인 일조입니다. 나오는 물건을 도급받거나 소개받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영업을 하기 좀 어렵다. 그러니까 나한테 일을 좀 달라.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김포에서 업체를 크게 하면서 일거리가 많은 사장님이 이 글을 보고 이 사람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너 내 일 좀 할래? 만약에 자기가 원래 한 달에 이백만 원 거, 이백만 원 받는 거래처인데 너한테 백육십만 원 줄게. 내가 이십 퍼센트만 떼고 네 줄 테니까 네 내 일 해. 이렇게 하면 이제 하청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라도 수수료를 떼가면서 일을 한다는 게 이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돈이 필요해서 하는 거고 만족하니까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플랫폼에서 일하는 것보다 돈을 많이 번다. 이렇게 돈을 떼고 받아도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있어요.
음,
현실에서 사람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남의 일을 하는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자기가 영업을 잘해서 자기, 자기가 따온 일만 직접 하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안 되는 사람은 결국 남의 일을 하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 계속 그렇게 했었고. 그러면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의 일을 하면서 자기 경험을 쌓고 그거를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독립을 하기를 원해요. 독립을 한다는 건 남의 일 안 하고 이제 내 일만 하겠다는 거죠. 고객이 나한테 직접 연락하는 것만 하겠다. 그래야 비싸게 에어컨 청소를 만약에 한 대를 해도 어, 성수기 때 뭐 예를 들어서 투인원을 뭐 한 이십만 원 받는다고 칠게요. 벽걸이랑 스탠드 하나 합친 거를 이십만 원 받아요.
네.
여름 성수기 때. 내가 이십만 원에 오더를 딴 다음에 또 오더 잘 따는 사람은 그때도 에어컨 청소도 밑에 하청을 줘요. 뭐 십칠만 원 이렇게 네가 해라. 계속 이렇게 내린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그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나도 이십만 원 받고 일하고 싶다 하면서 이제 그 일한 걸 계속 작업 사진을 찍고 내 블로그에 올리고 해서 내가 직접 오더를 따내려는 노력을 해서 독립하기를 원, 원, 원하거든요. 어, 이 앱 서비스 제공자는 제가 말한 여기서의 의미는 가사 노, 노동 도와주는 청소연구소나 앱, 그 미소에서 하는 거의 시급 뭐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꼴 받는 그런 분들을 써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일자리가 필요하거든요.
네.
뭐 엄청난 돈을 벌어야 되는 건 아닌데 부업이든 뭐든 뭐 사오, 육십 대 주부나 여자분들이 딱히 뭔가 회사 다니지 않으면 이제 돈 벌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청소연구소에서 유튜브로 이제 사람 모집 홍보할 때도 거의 이제 말하는 멘트가 뭐 사공육공 여성들이 일하고 이제 돈 벌어갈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광고를 하더라고요. 사람 구할 때. 그러니까 그분들은 일자리가 필요한데 그분들은 아까 말한 그 입주 청소 오더방이나 청소 동호회나 이런 거를 뭐 거의 모를 거고 안다고 해도 딱히 그런 거를 원하진 않을 거거든요. 그런 걸 일하고 싶진 않을 거예요. 어, 그러려면 좀 개별적으로 연락하고 뭔가 해야 되는데 잘 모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청소연구소나 미소는 안전하잖아요.
네.
어쨌든 내가 가서 뭐 청소 교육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일을 하면 돈 받는다는 것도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만 일할 거야. 나 하루에 세네 시간만 하고 한 오, 육만 원 벌래. 그런 니즈랑 그리고 청소연구소나 미소에서 제공하는 거랑 이제 맞아 떨어지니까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 그 사람이 일을 잘해요. 일을 잘해서 고객이 아, 어, 설거지도 잘하고 너무 깨끗하게 해주셨네요. 냉장고 청소도. 아, 근데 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저희 고정적으로 부르고 싶은데 청소연구소 통해서 하면은 이거 사실 사장님도 수수료 떼고 저도 수수료 내야 되는데 저희 그냥 얼마로 하기로 하고 그냥 이렇게 계좌이체 해주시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왜냐면 둘 다 플랫폼한테 돈을 뺏기는 구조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플랫폼을 이용하는 이점은 일을 준다. 청소연구소랑 미소가 나한테 일을 준다. 근데 내가 이 일을 딸 수 있으면 고객이 그냥 나한테 뭐 플랫폼 이용하지 말고 그냥 와라 라고 하면 사실 플랫폼 이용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 어플 만들려고 하는 거 봤을 때 홈 케어를 중점으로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제가 하고 있는 청소 분야는 홈 케어가 아니라서 홈 케어에서 제일 시장이 큰 입주 청소랑 에어컨 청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거를 현업으로 하고 있는 분들한테 이제 엊그제 전화를 해서 얘기를 했어요.
네.
이제 학생들이 뭐 이런 이런 걸 만들었고 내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일단 입주 청소 사 년차 대표님이 말한 건 자기는 지금 일을 어디서 따고 있냐 내가 물어보니까 제일 큰 거는 이제 인스타.
네.
인스타로 이제 맨날 청소하면은 올리거든요, 사진을.
네.
그럼 이제 인스타로 전화 고객 문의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입주박람회, 이거는 어, 신축 아파트들 지어질 때 박람회 같은 거를 뭐 열어가지고 거기 안에서 주민들이 필요한 여러 서비, 뭐 가전제품이든 뭐든 공동구매를 하거나 그런 거를 이제 물건 팔 사람들이 가서 홍보를 해요. 그럴 때 이제 입주청소 업체도 거기에 이제 한 부스 자리에 딱 앉- 앉아가지고 여- 저희한테 입주청소 맡기세요.
음.
뭐 공동구매하면 공동구매하면 싸게 해준다, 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박람회에서 오더를 따면 이제 한 번에 좀 많이 따겠죠. 그러면 그 박람회권 청소도 하고, 인테리어 업체에 입주 청소를 문의하는 분도 있으니까 내가 아는 이- 인테리어 업체 사장이 있으면 그 사람이 또 나한테 일을 줘요. 그리고 이제 뭐 이 년 전에 나한테 입주 청소 맡겼던 사람이 이사를 갔어요. 근데 이제 또 청소를 해야 되는데 과거에 잘해준 업체가 있으면 다시 연락하는 기존 고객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물어봤을 때 그 대표가 하는 말이 이미 너무 이런 어플이 많아서 좀 늦었다고 생각한다. 근데 자기 생각에는 사실 저라면 이렇게 대, 어, 대면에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는 못하겠지만 저한테는 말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늦었다 이런 얘기 하면서 어플을 한 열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제가 대표님은 왜 어플에서 일 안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자기는 일이 들어오는데 왜 내가 어플을 가냐. 일이 없어서 뭐라도 해야 되는 사람이 어플에서 일하지. 그리고 이제 그 일의 배- 비중이 그러면은 제가 통화했던 개인 업체한테 많이 갈 것 같냐? 아니면 이런 수많은 업 플랫폼으로 가겠냐? 일이, 청소라는 일이.
네.
했더니 이제 그분은 이제 플랫폼이 당연히 압도적으로 클 거다. 일이 가는 비중은. 왜냐면 광고를 하니까. 돈 주고 광고를 하잖아요. 저 아까도 그 교수님이 오늘 멘토링 끝나고 무슨 서류를 보내줘야 된다고 그거를 이제 알집 파일로 해- 아무튼 뭐 파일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으로 그거를 어플을 통해서 한글 문서를 열려고 했더니 광고가 뜨잖아요. 그 광고가 두 개 떴는데 하나가 청소연구소였고 하나가 미소였어요. 딱. 그러니까 그거 돈 내고 쓴 광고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광고를 쓴 만큼 일은 많이 갈 거다, 플랫폼한테. 본인은 저, 자기한테 전화가 오잖아요. 입주 청소 문의가. 그럼 열의 아홉은 자기랑 청소를 한대요.
네.
이게 엄청 높은 비중인 건데, 왜냐면 이제 플랫폼에서 청소를 맡겼다가 실망한 고객들이 자기한테 전화를 한다는 거죠. 뭐 저번에 그 써봤는데 아 별로다. 그래서 그냥 개인 업체한테 맡기려 한다 이러면서 연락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가 에어컨 청소 하고 있는 분한테도 물어봤어요. 이분은 이제 좀 더 업력이 오래돼서 그 일을 진짜 엄청 빡세게 해요. 보통 이제 에어컨 청소는 여름이 성수기잖아요.
네.
그래서 여름 한철 장사다 하고 이제 나머지 가을 겨울 다 쉬고 또 여름부터 달리고. 그래서 내 일을 어디서 봤냐고 물어보니까 되게 민감해하면서 좀 싫어하더라고요.
진짜요?
왜냐면 좀 오랜만에 연락해가지고 아니 내가 그거를 어? 뭐 아무 누구도 얘기 안 해주는데 왜 <laughs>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째 알려줬어요. 엘지 협력업체라는 표현을 써요. 이게 뭐냐면 인터넷에 엘지를 들어가잖아요. 엘지 뭐 엘지 에어컨 청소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엘지 전자 본사에서 홈케어 하는 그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고, 거기에 들어가서 엘지 제품의 에어컨 청소를 할 거다 라면 보통 이제 고객들이 아 개인 업체 쓸까 아니면 그냥 엘지에 전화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아 어차피 뭐 엘지가 원래 대기업이고 가전을 잘 만드니까 엘지전자를 쓰는 것처럼 아 청소도 어차피 엘지 거니까 엘지에 맡기자 이러면서 엘지에 전화를 해요. 그럼 이제 이 가격이 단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엘지에서 직접 청소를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엘지 본사 직원을 채용해서 청소를 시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게 돈이 별로 안 되니까 이 일이 들어오면은 대다수는 협력업체를 모집을 해요. 엘지에서. 그 지역구에 에어컨 청소하고 있는 사장님들을 이미 인력풀이 있어요. 걷다가 오더를 내려. 이거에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까가지고 수수료 먹. 그러면은 이제 그 일을 하는 거죠. 이, 이 엘지가 그거예요. 엘지가 나한테 준 오더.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광고. 그냥 뭐 만약에 대전 에어컨 청소업체 쓰면은 광고업체가 맨 위에 상단에 제일 먼저 뜨거든요.
네.
그럼 그걸로 들어오는 고객, 그리고 이제 과거에 나한테 청소 맡겼던 기존 고객. 아마 이 순서대로 제일 파이가 클 것 같아요. 순서까지는 얘기를 안 했는데 그냥 제가 추측컨대 이걸로 일을 하는데 이걸로 일을 해도 여름에는 일이 엄청 많아서 자기가 혼자 다 못하고, 그럼 보통은 에어컨 청소 이 인 일 조로 이제 돌잖아요, 집을.
네.
근데 그렇게 해도 하루에 최대 칠 수 있는 집이 뭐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여섯 시까지 한다 해도 가정용에 뭐 투인원 이런 거 한다 했을 때 하루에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게 이 인 일 조로 해도 뭐 한 다섯 개 정도가 맥시멈일 거거든요. 근데 일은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자기 팀원들이 있어요. 자기가 청소도 좀 알려, 에어컨 청소 알려주고 내 일도 받아서 하고, 그 사람이 한 열다섯 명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 사람은 진짜 빡세게 하니까 일도 많이 들어오는 거고 또 밑에 그만큼 이제 팀원들을 키울 수 있는 걸 텐데, 그러면 누가 앱을 통해 일하냐, 뭐 숨고 당근 이런 걸로 누가 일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처음에 맨 처음에 창업한 사람 있죠. 그 사람은 오더를 못 따니까 그런 사람들이 숨고나 크몽 같은데 자기 등록하고 일을 딴다. 근데 거긴 단가가 너무 개판이다. 그러니까 그분 말에 의하면 거기서는 어, 칠만 원 받을 거 나, 나는 십이만 원 받는데 칠만 원 받고 어떻게 일하냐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본인한테도 연락이 온대요. 당근이나 맘카페에 어, 사장님 그 저희가 당근에 사장님 프로필 올려드릴게요. 맘카페에 올려드릴게요. 저희한테 뭐 한 달에 얼마 주세요. 홍보해드릴게요. 이렇게 연락 오는데 다 차단한대요.
어,
아니 바빠 죽겠는데 <laughs> 너, 너네한테 안 올려도 된다는 거죠.
어, 그래요? 아,
근데 모든 청소업체 사장이 이렇게 잘 영업하고 있어서 광고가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초기에는 당연히 이런 게 필요하니까 여기에다가 돈 내고 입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이제 자리를 잡은 사람들만 이렇다는 거고, 또 이제 그분이 하는 말이 한 최근 오 년 사이에 진짜 창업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졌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청소 동호회라고 해서 청소 전반적으로 큰 카페인데, 에어컨 쪽에서는 에어컨 유지보수 클럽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네.
여기도 회원수가 오만 명인데 여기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지금 이게 오늘 날짜의 회원수예요. 오만 이천 명. 그럼 이게 하루에 막 몇십 명씩 늘어요. 여름엔 엄청 늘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이제 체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본인한테 영향을 미쳐요. 제가 통화했던 서, 사장님도 아, 예전에는 뭐 예, 예를 들어 전화가 열 개 왔으면 그 중에 다섯 명이 나한테 청소를 맡겼는데 지금은 두 명밖에 청소를 안 맡긴대요. 열의 여덟은 전화 견적만 물어보고 뭐 벽걸이 한 대 얼마예요? 가격 말해주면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끊고 무조건 싼 업체한테 가는 거죠. 그 싼 업체라는 거는 보통은 초기 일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가격을 낮게라도 불러서 성사를 시키거든요. 현실적으로 그 어쩔 수 없잖아요.
네.
내가 일을 하려면 싸게, 보통은 고객들이 싼 걸 원하니까. 지금 여기도 되게 경쟁이 심화된 상태다. 자기가 느끼기에.
네.
오 년 동안 엄청 많이 창업을 했는데 그냥 자기 느낌엔 한 오 년 뒤쯤에는 그 창업자가 줄지 않을까. 왜냐면은 지금도 창업을 하면 열의 아홉은 일 년 안에 폐업한다. 그러니까 뭐 망한다가 아니라 이게 돈이 안 되니까 그냥 떠나는 거죠. 돈 많이 벌 거라 생각하고 진입을 했는데 열의 아홉은 그게 아니니까 현실이랑 다르니, 현실은 다르니까 그만두는 거죠.
그래서 열에 한 명만 살아남는 구조인데 시간이 더 지나면 이미 청소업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더 살아남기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그래서 사실 뭐 제 결론은 개인 사업자가 앱 서비스로 들어가긴 쉽지 않을 거다. 어, 그러면 앱 서비스를 한다면 청소연구소나 미소처럼 가사노동 위주의 산업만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왜냐면 전문가분들은 이미 다 단가에, 자기 단가에 맞는 거를 하고 계시니까.
네. 그리고 숨고나 크몽이 있잖아요, 이미.
음, 네.
네.
거기서도 일, 일을 따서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개인 영업은 블로그나 유튜브로 그거대로 하고 이제 숨고나 거기에도 올려놔서 내가 블로그로 뭐, 블로그만으로는 내 한 달 일정이 꽉 안 채워져요. 그러면 숨고나 크몽으로 당연히 일을 따야죠.
음.
거기서는 좀 내가 돈을 적게 받고 일하더라도 노는 것보다 일하는 게 나으니까 거기에 자기 올려놓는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러면은 저희가 이 플랫폼을 개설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대표님한테 저희와 협업을 해달라 라고 뭔가 제안을 드리면은 그런 거는 하시는 개인 사업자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제가 얻는 이점이 뭐예요?
광고 모델이 되어달라 이런, 이런 느낌인 거죠.
돈을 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네. 그렇게 간다면은 만약에 하실 의향이 있으, 있으신가요?
그러면은 승현님이 얻- 얻는 그 회사가 얻는 이점은 뭔데요? 저를 광고 모델로 함으로써?
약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저희한테 마스터가 존재한다라는 거를 알리기 위한, 그래서 마스터를 좀 저희가 이게 만약에 공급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대책 안으로 만약 이렇게 된다 하면은
음. 그러면은 저보고 일을 하라는 거네요. 그 플랫폼에서 일이 들어오면 그럼 이제 얼마 주실 거냐?
네, 여기서 만약에 일, 네,
막 예를 들어서 에어컨 청소를 해요, 제가.
네,
그러면은 뭐 벽걸이 한 대에 십만 원에 마스터는 제가 저희가 드리고 있다 이러잖아요.
네.
그럼 만약 제가 일을 또 만약 자리를 잘 잡은 사람이에요. 그럼 저는 제 오더 저는 십삼만 원 이하로는 안 해요. 죄송해요.
음,
이렇게 협업이 안 돼. 근데 현실적으로 이, 이 앱에서 제공하는 가격이랑 이 자리 잡은 사람의 가격이 일단 안 맞고 수수료라도 떼잖아요. 그래서 그 마스터가 원할 만큼의 단가를 회사에서 줄 수가 없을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이 앱에서 줄 수 있는 가격에 만족하는 사람은 협업을 하자고 얘기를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요.
네.
숨고나 크몽에 자기를 등록해 놓은 거죠.
그러면 이 마스터분들, 이 개인 사업자들 입장에서 만약에 저희가 처음 설정했던 가격을 정해놓는 시스템이 아니라 이 플랫폼 내에서 알아서 가격을 조정할 수 있게끔 하면은 수요가 좀 있을까요?
네. 네. 그 플랫폼 안에서는 단가 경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 진짜.
그러니까 플랫폼에서 낮은 단가로 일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왜냐면 고객들은 무조건 싼 걸 원하잖아요. 기- 그게 기본 베이스잖아요. 그럼 근데 거의 뭐 열 명의 업체가 입- 입점해 있는데 여덟 명이 이미 에어컨 한 대당 오만 원에 올려놨어요. 근데 내가 거기다가 팔만 원, 십만 원 올릴 수가 없어요.
아, 바로, 바로 옆 동네에서.
고객들이 알 선택을 안 하기 때문에. 네, 이미 그 플랫폼에는 여러 업체가 오만 원에 올라가 있는데 내가 거기에 십만 원에 등록해 놓는다고 해서 뭐 내가 특별함이 없는데
플랫폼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별로 특별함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죠.
아무리 거기에 좋은 후기가 달려 있어도 고객들이 일 점 오 배, 두 배 내고 돈을 안 쓰죠.
아, 또 이런 입장은 또 처음 들어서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좋은.
<laughs>